예, 장두식 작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자전쟁 1년 그리고 이스라엘의 딜레마라는 것 제목으로 같이 이 내용을 공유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해 10월 7일 시작이 돼서 1년 넘게 이스라엘 또 하마스 간의 가자 전쟁이 이어지고 있다. 과연 하마스를 무력화시키려는 이스라엘의 야심은 성공할 수 있을까? 하마스는 정치나 그 군사 조직이자 정신운동이다. 하마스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 저항운동이라는 뜻의 아랍어 머리 글자이자 열정, 집념, 힘 등을 의미하는 단어이기도 하다. 1987년 12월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서안 및 가자지구 점령에 대한 반발로 시작된 무장 봉기인 1차 인티파다 당시 지도자 아흐마드 야신에 의해서 조직이 되었다. 2006년 1월 실시된 총선에서 팔레스타인 주민 과반수 이상의 지지를 받아 하마스가 승리했다. 그러나 서안 지역을 통치하던 파타 주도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정권 인계를 또 거부하면서 2007년 6월까지 이어진 내전 끝에 파타는 서안지구 또 하마스는 가자지구를 통치하게 됐다. 자체 군사 조직 이자단 알카심 여단을 둔 하마스는 파타와는 달리 이스라엘과의 공존을 거부하고 무력에 의한 이스라엘 원전 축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래서 서방 측은 하마스를 테러 단체로 지정, 지도부에 대한 암살 작전을 벌여왔다. 그러나 하마스는 더 가격해지고 이란의 지원까지 또 받으며 더 강력한 무장 조직으로 성장을 했고, 그리고 또 지난해 이스라엘을 기습 공격을 했다. 이스라엘은 1년간 가자지구를 중심으로 하마스 무력화 작전을 진행 중이다. 하지만 그 사이 이스라엘은 가자전뿐만 아니라 이란과 그 대리 세력 헤즈볼라 등을 상대로 다면전을 벌이면서 무기 고갈 상태까지 걱정하기에 또 이르렀다. 이스라엘군에 따르게 되면은 가자 전쟁 발발 이래 가자 지구와 레바논에서만 2만 기가 넘는 미사일이나 로켓이 날아든 것으로 집계가 되었다. 외부 공습이 있을 때마다 요격 미사일을 소비하면서 재고가 축나고 있는 것이다. 반면 하마스는 이스라엘과 싸울 충분한 자원을 보유하고 있다고 공언하고 있다.
이스라엘이 자랑하던 방공망이 최근 이란과 헤즈볼라의 공습에 빈틈을 보인 데 이어 미사일 부족이 본격화되면서 전세에 변화가 생길 수도 있다. 게다가 16일, 저번 달 16일이죠. 10월 16일 미국은 이스라엘의 한 달 안에 가자지구의 인도적 상황을 개선하지 않으면은 군사 원조를 중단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이스라엘이 목표하는 그 하마스 완전 무력화는 난관에 봉착하고 있다. 이 이야기는 이성근 전 리비아 대사관 공사 참사관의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네요. 이게 1년이 좀 넘은 그 이스라엘과 하마스와의 그 전쟁에 있어서는 그동안 그 이스라엘이 공격 위주로 많은 무기를 소비를 했기 때문에 그 무기가 이제 바닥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에서 또 미국에서 그 무기에 대한 원조를 해주지 않으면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지금 이제 양쪽에서 휴전 얘기가 왔다 갔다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번에 대통령이 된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이제 이 전쟁을 어떻게 할 건지 이제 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